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의암 주논개 정신선양회장을 맡고 있는 양해도입니다. 사단법인 의암 주논개 정신선양회는 의암 주논개의 충절의 정신을 선양하고 계승 발전시키고자 2000년 6월 27일 설립하여 매년 의암 주논개 축제, 논개상 추대, 논개 뮤지컬 등을 개최하고 주논개 추모 및 선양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의암 주논개는 임진왜란 시 2차 진주성 전투에서 진주성이 함락되고 7만 민관군이 희생되자 왜장 게야무라 노쿠스케를 끌어안고 남강 의암에서 투신 순절하신 충절의 여인입니다. 의암 주논개 출생지인 장수군에서는 의암 주논개를 군민의 표상이며 정신적 지주로 삼고 있습니다. 요즘 MBN 등 종편을 보면 정치 등 사회 상황을 분석하고 진단하는 토론 방송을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총선이 다가오면서 각 당의 공천 현황 등 현 정치 상황을 분석하고 평가하는 정치 평론 프로그램이 자주 방송되는데 일부 패널들이 정치 상황을 설명하면서 논개 정신에 전혀 맞지 않는 예를 들어 논개작전, 논개전략 등을 펼치고 있다는 말씀을 합니다. 일부 패널들이 정당에서 현 정치 상황 등을 유리하게 조성하기 위한 일환으로 3자를 활용하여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 정치적 계산 등을 논개작전 또는 논개전략 등으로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것은 주 논개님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크게 훼손하는 것으로 아주 잘못된 비유입니다. 우리 의암 주논개 정신선양회는 장수 군민과 함께 일부 정치평론가들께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하나, 주 논개님의 숭고한 정신을 훼손한 정치평론가들은 반성하고 사과하라. 하나, 주 논개의 고귀한 정신을 왜곡시킬 수 있는 비유 등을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2016년 3월 9일 의암 주논개 정신선양회 회원 일동.
그러면 안 되지만 또 계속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각 방송국에 메일로 발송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일부에서는 기자회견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 방송국에서 중지가 안 된다면 이게 이제 패널들이 하기 때문에 방송국에서도 한계가 있겠지만 저희가 이제 방송 책임자들을 만나든가 그렇지 않으면 서신을 좀 보낼 계획입니다. 추후로.
계파 간의 싸움을 갖다가 비유하는 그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 성장 자체를 잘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 기자님들 계시지만은 그런 부분을 여과 없이 기사로 이렇게 송출하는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좀 우려스럽다는 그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